2024년 FA 최대어로 꼽히는 김하성 선수의 활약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CBS 스포츠가 김하성 선수를 예비 FA 부문 6위에 올릴 정도로 FA 대박 행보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이 매체는 김하성이 평균을 훨씬 뛰어넘는 수비력과 안타, 볼넷, 도루 생산 능력을 지녔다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이런 매체들의 평가에 보란듯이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시범 경기 시작부터 맹타를 휘두르고 있죠. 총 5경기에 유격수 5번 타자로 출전해 무려 4경기에서 안타를 치고 있습니다. 안타를 치지 못했을 때 또한 안타 이상의 활약을 보이면서 자신의 존재감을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바로 지난 2일에 있었던 경기에서였습니다. 이날 김하성 선수는 LA 에인절스와 시범 경기에서도 5번 타자로 출격했습니다. 안타를 치지 못했지만 볼넷으로 출루한 뒤 연거푸 2개의 도루를 성공시키며 빠른 발을 과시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샌디에이고가 0대1로 뒤진 2회 말 선두타자로 등장했습니다. LA 에인절스의 선발 투수 리드 데트머스를 상대로 뛰어난 선구안을 선보이며 볼넷을 골라 출루했습니다. 최근 경기를 살펴보면 김하성 선수는 초구부터 공격적으로 방망이를 휘둘렀었는데요. 이날은 공을 오래 바라보며 차분하게 볼을 골라냈습니다. 볼넷으로 1루로 걸어나간 김하성 선수는 곧바로 2루를 훔쳤습니다. 스타트 자체가 좋았고 김하성 선수가 스피드를 올린 덕에 여유있게 2루에서 세이프가 되며 시범 경기 첫 번째 도루를 성공시켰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지난 시즌 38개의 도루를 기록했을 정도로 빠른 발을 뽐냈었습니다. 2루에 안착한 김하성 선수는 곧바로 3루까지 욕심을 냈습니다. 이번 시범 경기 첫 도루 성공에 이어 상대 배터리가 방심한 틈을 타 기습적으로 3루 도루까지 시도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센스가 빛난 3루 도루였습니다. 상대 투수 데트머스의 투구폼을 완벽하게 읽었기에 나올 수 있는 시도와 스타트였는데요. 김하성 선수가 3루를 향해 스타트를 끊는 순간 모두가 예상하지 못했지만 분명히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한 타이밍이었습니다. 김하성 선수가 연거푸 도루 시도를 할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하고 허를 찔린 에인절스 포수 로건 오하피는 당황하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이는 어쩌면 당연했습니다. 김하성 선수급의 주전 선수가 시범 경기에서 3루 도루까지 시도하는 건 드문 일이기 때문이었죠. 상대 포수는 기습적인 김하성 선수의 도루에 당황해 송구에는 힘이 실렸고 정확하지 않아 뒤로 빠져버렸습니다. 이 틈을 타 김하성 선수는 홈으로 내달려 동점 득점을 뽑아냈습니다. 상대 포수의 송구 실책까지 유도하며 결국 유유히 홈을 밟는 김하성 선수의 진가가 나타난 플레이였습니다. 안타 하나 없이 김하성 선수 홀로 만든 득점이었죠. 김하성 선수의 장점이 단순히 수비와 공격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한 장면이었습니다. 현지 중계진 또한 김하성 선수가 데트머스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빼앗았다. 김하성의 적극적인 움직임이 놀랍다고 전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예상하지 못했던 폭풍 질주에 경기장을 메운 팬들도 큰 박수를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는 김하성 선수의 이적 시장에서의 가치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또 하나의 요소였습니다. 더욱이 지난해 메이저리그는 뛰는 야구와 공격적인 야구를 장려하기 위해 투수는 타석당 주자의 2번 이상의 견제를 할 수 없게 견제 제한을 두었으며 베이스 크기를 늘린 바 있었습니다. 이 흐름에 발빠른 김하성 선수도 38개의 도루를 성공했었습니다. 올 시즌에는 주루 방해에 대한 행위를 막는 규제가 강화되어 도루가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시범 경기부터 탁월한 도루 센스를 보인 김하성 선수가 올 시즌 38개를 넘어 더 많은 도루를 성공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완벽한 유격수 수비에 공격력을 갖추고 있으며 거기에 뛰는 야구를 하는 김하성 선수의 2024 시즌을 더욱 기대하게 한 경기였습니다. 한편 한국 시간으로 3일 새벽에는 샌디에이고와 샌프란시스코의 첫 시범 경기가 예정되어 있었는데요. 샌디에이고의 김하성, 고우석 선수와 샌프란시스코의 이정후 선수의 첫 맞대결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선수들 모두 휴식 차원으로 선발에서 제외되면서 코리안리거들의 맞대결은 다음 기회를 기약해야 했습니다. 세 선수는 지금까지 시범 경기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며 2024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9타수 4안타로 타율 4할 4푼 4리 1타점 2도루로 OPS 1.171을 기록하고 있죠. 이정후 선수도 9타수 4안타로 타율 4할 4푼 4리 1홈런 1타점 OPS 1.333으로 맹타를 휘두르고 있습니다. 고우석 선수 또한 한 경기에 등판해 1이닝 1피안타 2탈삼진 무실점 호투를 펼쳤는데요. 시범 경기이긴 하지만 우리 선수들의 활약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팀 간 맞대결은 다음 시범 경기인 9일 또는 샌프란시스코의 개막전인 29일에 펫코파크에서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좋은 컨디션을 유지해 맞대결할 흥미진진한 경기가 기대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